자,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인사 멘트인데 여기에 적힌 대로 읽어보세요. 난 간단하게 인사 멘트를 정리한 쪽지를 건네줘.
어서 오세요. 샵 이십사입니다. 포인트 카드 있으세요? 합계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받았습니다. 현금 영수증 필요하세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잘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선배님.
아! 역시 이런 반응. 뭔가 새로워. 엄청나게 밝은 아이잖아. 맨날 점장이랑만 일하다 보니 완전 적응 안 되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그 뒤로 계속 편의점 업무에 대해 가르쳐주며 오전 시간 손님 접대도 같이 했다. 혹시 담배 피우세요? 아!
네? 아, 아니요.
그러면 처음엔 담배 이름 외우는 게 좀 까다로우실 거예요. 시간 빈다 싶을 때는 뒤돌아서 담배 이름이랑 위치 좀 확인해주세요.
네.
대충 기본적인 것들을 다 가르쳐주자. 편의점에 어색한 침묵이 돌았다. 뭔가 말이라도 붙여볼까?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화제는 여기서 저장을 해야죠. 어, 저는 자, 알바를 하는 이유 이거 읽어볼게요. 알바는 왜 하신 거예요?
네? 어, 저, 저요?
아, 돈 모아서 해외여행을 가겠다거나 그런 거 있잖아.
아, <laughs> 음, 그렇게 거창한 건 없고요. 그냥 용돈 벌려고 왔어요. <laughs>
그럼 저랑 비슷하네요. 하하. 난 자의가 아닌 타의로 용돈을 벌게 되었지. 내가 여기서 일하게 된 건 우리 엄마의 한마디 때문이었지. 불쌍한 사람이니까 내가 좀 도와주라. 어차피 너 요즘 한가하잖니? 휴학 중이면서. 아우, 내가 진짜 공자님, 부처님, 호구님이다. 아우. 다른 이야기나 물어볼까? 친구들에 대해. 그러고 보니 저번에 같이 온 사람들은 친구죠?
아, 아델라랑 예나 언니요? <laughs> 네.
되게 친해 보이던데 자주 만나나 봐요?
네. 고등학교 때 친구들인데 베프예요. <laughs>
베프? 아, 베스트 프렌드?
어, 혹시 두 사람에게 관심 있으세요?
아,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특이하신 분들이다 싶어서.
델라랑 예나 언니가 특이하긴 해요. <laughs> 델라는 예비 가수고 예나 언니는 경호원이에요.
예비 가수? 어, 연습생?
지금은 연습생이지만 꼭 가수가 될 거예요. 델라는 노래 되게 잘하거든요. <laughs>
음, 가수 연습생이구나. 라라라, <laughs> 죄송합니다. 건물 어쩌고 한 건 소속사 건물 이야기인가?
예나 언니는 고등학교 때는 운동선수였는데 지금은 잘 나가는 에이스 경호원이에요.
음, 아, 경호원. 실제로 만나본 건 처음이네요. 어떤 사람이에요? 경호를 맡길 일도 맡아본 적도 없으니.
어, 예나 언니는 되게 <laughs> 착하고 좋은 사람이에요.
아! 음, 아주 익숙한 멘트야. 우리 엄마도 점장을 좀 모자라 보이다 심장은 착하고 좋은 사람 이라고 말했지. 죄송합니다. 부글부글.
어?
됐다. 다른 거나 물어볼까? 취미에 대해. 안 했죠? 뭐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 취미?
어, 취미는 <laughs> 특별히 없는 것 같은데요.
음, 혹시 프라이버시인가? 괜히 물어봤나?
그냥 집에서 인방 보고 아, 친구들 만나는 게 취미네요.
여기서 친구들 하면 역시 그 둘이겠지?
가끔 델라가 콘서트 같이 보러 가자고 할 때 같이 가요. <laughs>
오, 콘서트? 음악 좋아하세요?
저는 잘 모르는데 델라가 되게 좋아해요.
일단 죄송한데 미라하고 비슷한 것들 다 깨먹어서 죄송합니다.
티켓은 <laughs> 회사에서 나온대요. 몇 장씩. 그래서 항상 저랑 예나 언니랑 같이 보러 가요.
목소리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닌가요?
어, 그리고 예나 언니는 운동을 되게 좋아해요. 주말에 할 거 없으면 같이 자전거 타러 가자고 그래요.
텐션이 낮은 그런 느낌인가?
등산도 좋아하는 것 같고.
아, 경호 누님은 운동을 좋아하시는군요.
마라톤 같은 것도 하거든요. 엄청 대단해요.
마라톤도 같이 해봤어요?
아, 저는 체력이 약해서 구경만. <laughs>
뭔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느낀 건데, 이해. 자기 취미보다는 친구들 취미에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아. 정말 친구 만나는 게 진짜 취미일지도. 다른 이야기를 물어볼까? 어, 한 건 없다. 없어요, 이제. 호구조사했네요. <laughs> 적당히 시간을 때우다 보니 오후 네 시가 되었다. 오후 네 시니까 들어가 보세요.
어, 선배님은요?
전 오후 열한 시에 들어갑니다. 하, 하, 하.
아, 그럼 혹시 저 때문에 일찍 나오셔서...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신경이 쓰인 건 사실이다. 썸썸 어플에 아침에 일찍 출근하면 인원 확률 업! 같은 메시지가 적혀 있어서 그런 게 절대 아니다. 괜찮아요. 뭐 점장님이 가끔 오전 근무 부탁할 때도 있거든요.
아, 죄송해요. 괜히 저 때문에.
아니에요. 하하. 탓해도 도망간 점장님 탓해야죠.
그, 그러면 저도 오후 열한 시까지 있을까요?
네, 네?
저 때문에 선배님이 오전에 계셨으니까.
아, 아니요. 괜찮으니까 이제 그만 들어가세요. 이 사람 왜 이렇게 너무 착해? 요즘 시대에 이렇게 착한 사람 만난 것도 처음이네.
그렇지만 괜히 저 때문에 연장 근무하시는 건가 싶어서.
수당은 다 받을 거니까 괜찮아요.
어...
아!
그러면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선배님.
아, 맞다. 가기 전에 휴대폰 번호를 교환하죠. 근무교대 때문에라도 연락할 일이 생길 것 같으니까.
아, 아, 네.
난 수희씨와 휴대폰 번호를 교환했다. 등록할 이름은 일단 편수희로 해놓자. 혹시 저쪽엔 선배님은 등록된 거 아니겠지? 설마.
<laughs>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선배님.
번호를 교환한 후 수희씨는 인사를 꾸벅하고 나왔다. 음, 음.
참 착해 보이는 아이야. 얘기도 바른 것 같고 유튜브 크리본 크리안 씨가 보기엔 어때?
만난 지 아직 얼마 안 돼서 잘... 헐! 미친, 언제 왔어요?
뒷문으로 들어와서 워크인에 숨어 있었지.
왜요?
아니, 그냥 둘만의 시간을 좀.
음.
그런 것도 있고 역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오금만 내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오, 웬일로 정상적인 판단을.
야, 그 말은 꼭 내가 평소에 정상적인 판단 안 하고 다닌다는 것처럼 들린다.
아이고, 그럼 오해 잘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만.
야, 야, 그냥 가냐? 어, 그냥 가. 별일 없었어, 어?
무슨 별일요?
아, 그야 뭐 우정의 썸?
썸이라고 하니 또 그 어플 생각나. 그냥 교육만 했어요. 이만 들어가 볼게요.
그래.
난 편의점을 나가면서 어플을 확인해 보았다. 현재 당신이 편수희 씨와 이어질 확률 이 퍼센트입니다. 일 퍼센트 올랐어. 근데 이 어플 정말로 신뢰할 수 있는 건가? 왠지 속고 있는 기분이 드는데? 아, 모르겠다. 오늘 일단 퇴근. 자, 한번 볼게요, 시간. 애매하네요. 이 게임의 장점 애매합니다. 자, 문자 얘기도 보내네요. 음, 이거 안 되는데요? 일단 홍보하고요.
일단 없네요. 일단은 영업 개시할게요. 손님이 갑자기 많아졌네요. 자, 조금만 더 하고 끝낼게요. 아! 아, 이거 그냥 자, 누구 한번 볼게요.
어서오세요. 샵 이십사입니다. 어? <laughs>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근무교대를 하러 왔는데 익숙한 얼굴이 보였다. 오, 예나씨였죠? 방예나씨.
네. 기억은 하고 계시네요.
그야 명함을 줬으니까 잊을 수가 없지. 면접 보러 오셨어요? 분위기도 풀어볼 겸 농담을 던졌다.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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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면접을 보러 오는데요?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인데? 농담한 거예요. 농담.
<laughs> 언니가 오전 근무하는 동안 여기를 지켜주셨어요. 그럴 필요 없다고 몇 번이나 말했는데도 참.
아니야, 수희야. 내가 휴대폰으로 검색해봤는데 편의점 알바 후기에 온갖 종류의 미친놈이 다 나오더라고.
아, 아이고 아이고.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전문적인 경호가 필요한 일인 것 같아. 회사가 가까워서 다행이지.
편의점에 다양한 빌런들이 출연하는 건 <laughs> 사실이지만 오전 시간대는 그래도 안전한 편인데요.
응?
거기다 여기는 유흥가도 아니라서 취객도 별로 없는 편이고. 검색해서 보신 게 유흥가에 있는 야간 새벽 알바 후기 썰 같은 게 아니에요? 하나도 모르겠다는 표정을 짓고 있는데.
아무튼 검색하니까 그런 게 잔뜩 나왔거든?
음, 내 말 하나도 안 들은 모양이다. 자, 일단은 저 옷까지 봐야 돼요. 수희씨와 시제 점검을 마친 후 수희씨는 다시 옷을 갈아입고 나왔다. 시제 점검, 계산대의 포, 돈과 포스기의 돈이 일치하는지 확인한 자.
그럼 선배님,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저 사람은 인사도 안 하고 가네. 음, 참 그 연습생과는 다른 느낌으로 마이페이스인걸?
두 사람이 나가고서 한 십 분 뒤 예나씨가 다시 편의점으로 돌아왔다. 어, 뭐 빠뜨리고 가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뭐 사러 왔는데?
응? 뭔가 좀 이상했지만 그러려니 했다. 손님이 편의점에서 나갔다가 뭔가 기억나서 다시 사러 오는 경우도 흔하니까. 예나씨는 도시락 코너에서 도시락과 삼각김밥, 햄버거를 빤히 쳐다봤다. 음, 간단하게 끼니를 때울 프레시푸드를 샀나 보네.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난 가볍게 평소에 하던 대로 추천 도시락을 영업했다.
그래서요?
맛있어요.
그래서요.
내가 지금 심심해랑 대화하고 있는 건가? 왜 똑같은 답변이 매크로처럼 돌아온 거지? 아, 너무 느끼한 건 안 좋아하시는구나. 그러면
그냥 알아서 고를게요.
넵! 강력한 거절 의사를 표시하니 나는 얌전히 카운터로 돌아왔다. 샵 이십사는 손님의 취향을 존중합니다. 잠시 후 예나씨는 할라피뇨 샌드위치를 들고 왔다. 아, 발음 어렵네요.
이거 얼마나 매워요?
꽤 매워요. 청양고추보다 좀 더 매운맛이에요.
음, 할라피뇨란 사람이 개발한 외국 샌드위치인가?
응? 음, 정적. 할라피뇨는 고추 이름이에요.
응. 알고 있었거든요? 어, 농담한 거예요. 농담.
저 말 마음에 두고 있었구나. 아무리 봐도 몰랐던 것 같은데 태연하게 아닌 척한다. 조금 귀여운데, 어, 위험한데요, 이거. 예나씨는 샌드위치를 먹으러 나갔다. 근데 음료수는 안 사갔네. 음, 난 냉장고에서 물병 하나를 꺼내 포스기를 찍었다. 천 원입니다, 고객님. 세이브 먼저 할게요. 일단 여기 뒤쪽에 여기다 할게요. 그리고 내 카드로 계산. 삑! 감사합니다, 고객님. 혼자서 계산하고 혼자서 답변한 내 인생의 레전드. 편의점에 아무도 없으면 가끔 이러고 논다. 난 물병을 들고 나왔다. 난 테이블에 물병을 내려놓았다.
뭐, 뭐예요?
서비스요.
갑자기 웬 서비스? 무슨 속셈이에요?
그냥 서비스인데요?
이유 없는 호의는 없다던데.
정말 깐깐한 사람이구나. 오전에 수희씨가 일할 때 경비를 섰다고 하셨죠?
아, 그건 뭐 이 편의점을 지켰다기보다 수희가 걱정돼서.
겸사겸사 편의점도 지켜주셨으니 경호 비용 대신이라고 생각해주세요.
경호 비용 대신이면 좀 많이 비싼데요.
아, 대충 넘어갑시다. 좀! <laughs> 아, 이거 나왔네요.
에이, 농담이에요, 농담.
이 사람 진짜 뒤끝 완전 쩌네.
고마워요. 잘 마실게요.
매운 거 좋아하시나봐요.
좋아하는 건 아닌데요.
응?
뭐 그냥 싫어하진 않는 정도? 딱 그 정도?
음, 매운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싫어하진 않는 정도로만 딱 좋아하는 방예나 씨는 <laughs> 할라피뇨 씨가 개발한 샌드위치를 다 먹은 후 다시 편의점 안으로 돌아와서 하바네로 라면을 구매했다. 정수기에서 컵라면에 뜨거운 물을 부은 후 다시 그걸 들고 야외 테이블로 나갔다. 매운 거 겁나 좋아하네. 좋아하나 보네요, 매운 거.
장사 안 해요?
손님 오면 다시 들어갈 거예요. 그 라멘은 새로 나온 신상품인데 일본의 미야바, 미야비 하바네로 박사가 개발한 라멘이에요.
오, 일본 라면이구나. 어?
내 표정을 보고 예나씨는 휴대폰을 꺼내 뭘 꾹꾹 눌러 검색했다.
에이, 이것도 멕시코 고추잖아.
아, 손님 왔다. 들어가 볼게요.
이씨, 어디 도망가!
이 사람 재밌네. 화난 것 같은데요. 할라피뇨 샌드위치, 하바네로 라면, 청양고추 핫도그까지 먹은 뒤 그제서야 예나씨는 만족한 얼굴로 편의점에 돌아왔다. 배 많이 고프셨나 보네요.
응? 어, 조금? 많이 고픈 건 아니고 조금 고팠어요.
아, 솔직하지 못하네. 네. 귀엽긴 귀엽네요. <laughs> 예. 조금 고픈 것 치고는 좀 먹으셨는데요? 근데 밥 먹을 거면 아까 수희 씨랑 같이 먹지 왜.
아, 수희는 내가 편의점 음식 너무 먹으면 뭐라 한단 말이에요.
아, 잔소리 하는구나. 인스턴트 식품을 먹으면 건강이 나빠진다거나 뭐 그런.
맞아, 맞아. 바로 그거.
그래서 눈치를 보다 혼자서 쓱 돌아오신 거네요.
눈치 안 봤거든요? 헤, 헤어지고 돌아온 거예요.
집으로 가는 척하고 자기처럼 은밀하게 돌아오셨군요.
아, 다, 당당하게 걸어왔거든요? 누가 자객인데? 누가?
그러면 제가 수희 씨랑 통화를 해서 팩트체크를. 하하. 요새 너무 가짜뉴스가 판치는 세상이라.
니, 네가 어떻게 수희 연락처를 아는데?
근무 교대해야 되니까 혹시라도 늦을 것 같으면 미리 연락해야 되잖아요.
아, 그렇구나.
진짜 급 납득한 표정이 되었다.
아, 아, 아니, 그건 됐고 전화하지 마세요.
농담이에요, 농담. <laughs> 뭔가 분노의 기운이 목까지 타오른 것 같은데 차마 내뱉지 못하고 어른답게 꾹 참는 느낌이다. 아, 근데 그 청양고추 핫도그
응? 맛있던데요? 그게 왜요?
옛날 중국에 청양이라는 학자가 있었거든요. 그 사람이 수십 년간 고추 품종을 연구하다가 아주 독특한 매운 고추를 찾아냈는데.
잠깐 스탑! 거기까지.
예나씨는 다시 휴대폰을 뭘 검색했다.
내 이럴 줄 알았어. 이게 또 어디서 약을 팔려고.
응?
<laughs>
부글부글 끓어오르다가 예나씨는 혼자서 깊게 한숨을 푹 쉬었다.
뭐 이런 사소한 걸로 화를 다 내고. 됐어요, 됐어.
안녕히 가세요, 고객님.
두고 보자.
<laughs> 두고 보자. 예나씨는 보들거리면서 편의점을 나갔다. 아, 재밌네요. 예. 약 올리면 안 돼요. 휴대폰이 진동한다. 혹시 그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난 썸썸 어플 켰다. 아! 현재 당신이 방예나 씨와 이어질 확률 일 퍼센트입니다. 놀리기만 한 것 같은데 확률이 올랐다고? 진짜? 아, 그전까지 아예 완전 남남이었는데 지금 어쨌든 뇌리에 인상 깊게 박혔다는 건가? 마치 이건 무플보다 악플이 낫다는 그런 느낌인데? 난 또 뭐라고 이걸 일일이 확인하고 있냐. 신뢰도도 알 수 없는 그냥 수상한 어플인데. 그치만 왠지 신경 쓰인단 말이지. 약간 그 사주타로 정보로 가는 기분? 딱히 믿지는 않지만 한번 알아보고 싶은 그런? 이 어플에 빠져드는, 이 어플에 그런 빠져드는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 죄송합니다. 끝나면은 끝내려고 하는데 안 끝나네요. 자, 끝났습니다. 세이브하고요. 자, 저는 유튜브 크리언입니다. 영상을 주겠습니다. 좋아요 꼭 구독 꼭 부탁드려요. 감사해요. 일단은 음료수 하나 해놓을게요. 거기까지 이 주 남았고. 아! 빙사공! 아! 이거 문자 안 되는데요. 자, 일단은 장사하고 끝낼게요. 크바! 예, 요거 끝낼게요. 자, 다음에 또 뵙죠. 매출은 꽤 되네요. 예, 근데 예. 자, 일단은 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일 일차 여기, 여기다 저장할게요.